취임 한 달 매일같이 세상을 놀래키고 있는 트럼프 이 기의 행보에 대해 임은정 공주대학교 국제학부 교수님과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셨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로 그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 지 꼭 한 달이 됐습니다.
네.
일월 이십일에 취임한 것 같은데 그간 세계와 미국을 뒤흔들 수 있는 그러한 정책들이 정말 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진 것 같습니다.
네.
교수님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벌써 좀 시간이 <laughs> 빠르다는 생각도 들고 또 참 긴 한 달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네.
어, 지난 한 달 동안에 이제 그 트럼프 이 기죠. 이 기에서 이제, 어, 이렇게, 어, 진행된 그 행정명령들이 숫자가 어마어마한데요. 무려 행정명령만 해도 육십오 건이 있었습니다.
네. 네네.
근데 이제 행정명령에 더해서 뭐 각서, memorandum이라고 하죠. 각서 형태가 열다섯 건. 그리고 이제 포고문, proclamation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열두 건. 이렇게 해서 행정조치가 무려 이제 구십 건이 넘는 지금 그런 상황인데요. 뭐 지난 일 기 때와 비교를 해도 굉장히 속도감 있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 그중에서도 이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했던 것은, 어, 역시 이제 외교 통상 분야였었습니다. 외교 통상 분야가 열네 건으로 가장 많았고, 이어서 뭐 연방 정부를 개편하는 게 열 건, 이민 안보 관련된 것이 일곱 건, 또 에너지 기후와 관련된 것이 여섯 건, 재정 기술과 관련된 것이 다섯 건, 이런 순서로 이어졌습니다. 아, 미국의 이제 엔비씨 그 방송은 최근 그 트럼프 대통령 집권 이 기는 지난 사십여 년간의, 어, 미국 대통령 취임 백 일 기준으로 보아도 가장 많은, 어, 행정명령이 내려졌던 그런 시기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어, 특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어, 취임 이 주 만에 중국에 이제 십 퍼센트, 어, 추가 관세를 부과하는 그런 행정명령에 서명을 해서 이제 본격적인 이른바 이제 글로벌, 어, 통상, 어, 전쟁에 어떻게 보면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어, 취임 일 년이 그 지났었던 지난 일 기 때요. 어, 이제 이천십팔 년에 이제 중국의 그런, 어, 고율 관세를 부과했던, 그러니까 아, 한 일 년 가까이 걸렸던 지난 일 기와 좀 비교를 해봤어도, 해봐도 굉장히 이제 속도감이 있게 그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그런 판단을 할 수가 있겠고, 뭐 집권 이 기 초반에 이제 의회의 또 견제를 이렇게 받지 않다 보니까 어, 이런 행정명령을 통해서 어, 아주 자신이 그동안 뭐 강조해 왔던 것들, 그리고 이제 어, 선거 기간 동안에 음, 굉장히 주장해 왔던 것들을 관, 관철하기 위해서 이른바 어, 미국 우선주의를 관철하기 위해서 아주 선명한 그런 어, 정책적 행보를 어, 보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육십오 건이면은 쉬는 날도 없이 노는 날도 없이 하루에 두 건 이상, 거기에다 각서 포함하면 구십 건이 넘는다고 하셨으니까 하루에 세 건 이상.
네. 네. 네, 네. 네, 네.
그 트럼프 대통령이 역대 최고령 대통령이잖아요. 칠십팔 세 칠 개월로 취임했으니까 지금 이제 칠십팔 세 팔 개월이 됐겠네요.
음.
나이가 무색할 정도로 정력적 활동인 거는 뭐 좋겠는데 조금 무리가 아닌가요?
네. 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백악관은 트럼프의 지난 취임 한 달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네. 글쎄, 좀 다소 당혹스럽게까지 자화자찬을 하는 좀 풍경도 있어서 어, 좀, 어, 글쎄요, 이런 관찰하시는 여러 전문가들이 어, 세계에 많이 계시지만 조금 여태까지 아무튼 보지 못했던 것들이 이제 나오니까 당혹스러운 부분도 있는데요.
네네.
어쨌든 지금 취임 한 달을 이제 사흘 앞두고 어, 백악관은 미국의 새로운 황금기를 열기 위한 강력한 조치들을 단행했다라면서 이제 그간의 성과를 자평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어, 트럼프 대통령의 그 관세 정책을 어, 다룬 그 기사를 상단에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통상 전쟁을 가장 큰 어떻게 보면 결과이자 성과로 이, 인식하고 있는 것을 이렇게 드러냈는데요. 어, 백악관이 이제 지난 십칠 일에 홈페이지에 트럼프 효과는 꺾일 줄 모른다라고 하는 그런 제목의 글을 올렸습니다.
네네.
어, 그 글에 따르면 이제 재집권 이후에 그 첫 한 달 동안의 주요 성과로서 뭐 국경 보안 문제라든지 또 연방정부 책임성 강화, 또 미국인의 그 노동자를 위한, 미국인 노동자를 위한 어떤 공정한 경쟁 환경을 조성을 했다라는 것들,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주요 성과로 꼽았습니다. 어, 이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은 미국 전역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다, 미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제 주말 동안 어, 놓쳤을 수 있는 주요 헤드라인으로 또 여섯 개의 기사의 그 제목과 링크를 또 달아놨습니다.
네네.
또 이 중에서 이제 최상단에 그 소개한 그 두 개의 기사는 트럼프 대통령의 그 관세 정책 여파를 다뤘는데요. 어, 각각 이제 대형 그 자동차 제조업체죠. 이제 뭐 닛산 같은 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논의 속에 일부 생산 시설을 멕시코에서 이전할 가능성을 이미 시사했다.
네.
뭐 그런 내용이라든지요. 아니면 이제 오하이오 그 철강 공장의 뭐 씨이오, 뭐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덕분에 흥미로운 시기가 도래했다. 라는 뭐 그런 내용을 어 이제 그런 내용의 그 기사를 이렇게 링크를 걸어둔 겁니다. 요컨대 이제 이런 통상 정책이 어, 미국의 결국은 경제, 어, 제조업 부흥에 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임을 어, 이제 스스로 이렇게 백악관에서도 피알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조금 전에 화면으로도 나왔지만 트럼프 이펙트가 no slow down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네, 네. 네, 네.
그런데 그 많은 행정명령 중에서도 조금 전에 관, 그 교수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그래도 하나를 딱 꼽으라고 하면 역시 관세 아니겠습니까?
음. 네. 맞습니다. 네.
트럼프는 미국의 힘을 배경으로 각국에다가 각각의 나라, 각각의 품목에다가 다양한 관세 정책을 밀어붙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어, 뭐 관세가 사전에서 가장 아름다운 <laughs> 단어라고 어, 계속 그렇게 표현을 할 정도로 <laughs> 맞습니다.
저는 처음 들어봤습니다. 그런 이야기.
아, 뭐 국가별 관세도 있죠. 국가별 관세 같은 경우는 이제 취임 보름 만이었던 어, 이월 사일에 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중국 수입품의 십 퍼센트, 뭐 멕시코와 캐나다 수입품에는 이제 이십오 퍼센트 이런 추가 관세 부과에 나섰는데 어, 캐나다와 멕시코는 그 발효 직 발효가 아주 되기 직전에 어떤 유예가 이제 한 달 동안 유예를 해주는 어, 그런 조치가 이루어지긴 했습니다만은 어, 중국은 어, 그대로 진행이 됐습니다. 또 이제 품목별 관세도 있습니다. 십 일에는 이제 모든 수입산 철강 아, 및 알루미늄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그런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고요. 어, 이 관세는 삼월 십이일부터 적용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이제 상호 관세라는 reciprocal이라는 표현을 써서 상호 관세라는 개념도 지금 <laughs> 또 많은 그 회자가 되고 있는데 지난 십삼 일에는 그 본인이 오늘은 큰 것이 온다, big one이 온다 이런 식의 이제 표현을 하면서 큰 의미를 부여한 그 상호 관세 행정명령에도 서명을 했습니다.
네네.
어, 이것 역시 이제 사월 일일 이후에 이제 시행이 될 것이라고 하고요. 어, 이렇다 보니까 이제 상호 관세는 특히 이제 좀 주목이 가, 어, 할 수밖에 없는 게 환율, 뭐 비관세 장벽, 보조금 이런 것들을 이제 다 반영을 해서 말씀드렸듯이 상호적으로 reciprocal하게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니까 좀, 어, 상대국들 입장에서 상당히 긴장할 수밖에 없는, 아, 지금 그런 국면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이제는 트럼프 대통령이 뭐가 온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laughs> 불안해지기까지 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관세는 하도 그 많이 이야기를 했었으니까 어느 정도 예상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그 관세의 강도는 예상을 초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런데 이런 관세가 뭐 그냥 일반적인 그 나라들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와 같이 전통적 우방에 대해서도 봐주기가 없는 것 같아요.
음.
도대체 트럼프는 왜 그러는 겁니까?
그 관세에 대한 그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그 시각이라고 하는 것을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일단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사실 무역 적자가 이게 굉장히 우리나라 같이 수출 주도 성장을 겪은 국가의 국민들 입장에서는 도저히 저게 왜 저래야 되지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의 사실 진정한 힘은 달러 파워에 있는 것이고 그 달러 파워라는 것은 결국 미국이라는 세계 최대의 시장의 구매력에 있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물론 어, 세계적인 군사 대국이자 초강대국이라는 것이 있지만 어, 그 기저에 있는 그 경제적인 힘은 달러의 그 구매력에서 나오는 것인데 이런 결국 관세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되는 것이 미국이 시장으로서 갖는 의미이겠지요.
네네.
결국은 이렇게 많은 그 나라들이 긴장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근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관점은 무역 적자를 끌어안고서 나오는 미국의 그런 힘보다도 아예 이 수치를 맞춰놓겠다. 이 한없이 마이너스인 무역 적자를 해소하겠다라는 것이 이제 일단 이게 첫 번째 시각일 것이고요.
네네.
이제 두 번째는 역시 그런 무역 적자를 끌어안고서도 미국의 힘이 나오는 것은 있었지만은 한편으로는 역시 제조업이죠. 제조업이 결국은 죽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당장 그 노동자분들의 어떤 그 삶과도 직결이 되는 문제고, 그리고 어떤 지역의 불균형이라든지 특정 지역이 이제 완전히 쇠락한다든지요. 뭐 여러 사회 경제적 문제를 낳았기 때문에 이 제조업을 다시 일으켜야 된다라고 하는 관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친기업적인 행보를 보여야 하는 어, 트럼프 어, 대통령 입장에서는 법인세라든지 이런 세금 부담은 낮추려고 하는데 그러면 세수를 어디서 갖고 올 거냐라고 했었을 때 관세. 이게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통상에서의 어, 무역 적자 해소, 두 번째는 제조업의 재부흥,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세수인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만능 무슨 어, 치트키처럼 <laughs> 그렇게 좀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이것이 과연 이제 현실에서 어, 얼마나 그러면 다 실현이 될 것이냐. 특히 이제 경제학자분들이 보시기에는 이건 뭐 이론적으로 다 맞지 않는 것들을 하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있어서, 그러나 또 현실은 현실이니까 이론대로만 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을 아, 앞으로 좀 주목을 계속 안 할 수가 없고, 어떻게 보면 큰 실험인 거죠. 지금 이 관세를 통해서 만약에 트럼프가 정말 추구하는 것을 일정 정도 이상 달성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건 어떻게 보면 경제학자 분들이 이론을 다시 생각하셔야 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시점이 올 수도 있는 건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직까지는 좀 섣불리 판단을 내리기에는 좀 이른 감이 있습니다만 어, 그런 관점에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행보를 보이고 있는 게 아닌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모든 일에는 장단점이 있고 작용이 있으면 부작용도 있는 건데, 그런데 이렇게 세계를 대상으로 이런 실험을 하는 게 맞는가 좀 불안한 마음이 다시 들기도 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런데 더 문제는 트럼프 취임이 이제 한 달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 이야기는 뭐냐면은 트럼프의 파상 공세는 이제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데 벌써부터 이런 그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이렇게 트럼프 관세의 타겟이 되고 있는 세계 각국의 반응은 각각 어떻겠습니까?
음. 어, 당연히 이제 특히 이제 수출, 어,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무엇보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달러를 가지고 있잖아요.
네네.
달러라는 거는 말 그대로 기축통화고 국제통화인데 대부분의 나라의 통화는 그런 지위를 확보하고 있지 못하죠. 저희 어, 우리의 코리안 원도 마찬가지고요. 원화도 마찬가지고 어, 그런 점에서는 미국이라고 하는 이 거대한 어, 시장에 수출을 하는 것은 많은 나라들의 경제에 있어서 굉장히 큰 그 사안이기 때문에 당연히 긴장할 수밖에 없고, 앞서 말씀드린 이제 캐나다, 멕시코 같은 경우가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 어, 우리 친구인 줄 알았는데 <laughs> 이렇게까지 수치도 더 큰 수치였죠. 이십오 퍼센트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굉장히 놀라고 또 그러다 보니까 발빠르게 이제 행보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물밑 접촉을 또 거쳐서 어, 그러면 예를 들면은 뭐 멕시코의 뭐 셰인바움 대통령 같은 경우는 아, 그럼 우리가 국경 단속을 더 강화할게. <laughs> 어, 그런 이제 카드를 먼저 제시함으로써 좀 어, 유예를 받는다든지 지금 이런 식의 어, 패턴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그 상대국들이 알아서 선제적으로 어떤 트럼프가 납득할 만한 카드를 자꾸 제시를 하는 거죠.
네네.
뭐 일본만 해도 그렇고요. 일본도 뭐 어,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음, 칠, 칠 일이었던 것으로 기억하죠. 이, 이번 달 칠 일에 이제 정상회담을 가지고 어, 그 이제 대화에서 또 제시를 한 것들이 예를 들면 뭐 미국산 엘엔지를 더 사겠습니다. 뭐 액화 천연가스를 더 살 테니 뭐 좀 이런 조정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이제 분위기를 만드는데, 아까 국가별로는 어, 말씀을 드렸고 또 품목별로도 말씀을 드렸는데, 품목에 있어서 일본 같은 경우도 예외가 될 수가 없는 게 철강, 알루미늄, 뭐 지금 자동차 뭐 이렇게 되니까 당장 일본 같은 경우도 지금 무토요지 그 경제산업상이죠.
네네.
어, 워싱턴으로 또 달려간다는 그런 뉴스가 보도가 있었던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듯이 지금 뭐 동맹국이던 뭐 아니던 간에 경쟁국이던 다 일괄적으로 이런 조치들이 있다 보니까 무엇인가 지금 선물 보따리를 <laughs> 가지고 어, 트럼프 대통령을 좀 설득하고 어, 조금 그래도 더 호의적인 어, 처분을 <laughs> 좀 받고자 하는 어, 그런 지금 외교 통상 분야의 어떤 어, 경쟁 아닌 경쟁들이 펼쳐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도 강 건너 불구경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음. 아, 그렇죠.
트럼프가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
네.
예외도 없다.
음.
그러면 결국은 우리나라도 그 영향력 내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더군다나 이제 조금 전에 서, 그 설명, 설명해 주신 상호 관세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그런데 트럼프가 Big One이라고까지 이야기했는데 그 상호 관세의 부과 대상으로 음.
<laughs> 음.
우리나라가 중요한 타겟이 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나라의 주요 수출 품목인 반도체, 자동차, 그리고 의약품까지 사실 상당한 타격이 우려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음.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한 열, 열 번째 안에 들어가는 흑자국이니까요. 한 여덟 번째 정도로 꼽히는데, 어, 아무래도 우리가 가장 잘 팔았던 게 또 자동차였었고.
네네. 최근에 그랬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반도체는 뭐 말, 더 말씀드릴 것도 없고 의약품도 그렇고요. 이제 이런 것들이 지금 다 해당이 될 것이라서 굉장히 지금 국민적으로 어, 우려가 크실 수밖에 없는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네.
특히 이제 그 부가가치세라고 하죠. 브이에이티라고 그러죠. Value Added Tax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도 어, 우리는 어떻게 보면 부가가치세를 다 이게 전반적으로 부과를 하는 것인데 그것을 어떻게 보면 비관세 장벽인 것처럼 이제 해석을 해서 이거는 불공정하다라고 해서 거기에 이제 상호 상응하는 식으로 또 관세를 그 부과할 것처럼 또 이제 이런 얘기들까지 나오니까 굉장히 지금 어, 긴장도 되고 불공정하기도 하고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미국이라고 하는 그 시장이 일단 아직도 중국이 물론 어, 또 십삼억 인구의 엄청난 시장이기도 하지만 어, 미국이라고 하는 시장이 가진 그 구매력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까지는 어쨌든 너무나 그 크기 때문에 이게 많은 나라들이 알아서 선제적으로 카드를 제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 지금 박종원 그 산업통상부 통상차관보께서도 지금 워싱턴 아마 계시는 것 같고요. 방문을 하시고 있는 것 같고 여러 가지 좀 어, 협상들을 지금 진행하고 계, 있, 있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어, 물론 이게 반도체, 자동차 여러 이제 여러 우리의 특히 이제 주특기라고 할 만했던 그런 수출 품목들이 이제 이름들이 쏙쏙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불안감이 커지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 트럼프 시기에 우리가 또 플러스가 되는 또 다소 이득을 본다라고 할까요?
네.
그 경쟁력이 오히려 더 커질 수 있는 이제 이런 분야들도 있기 때문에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조선업인 거겠습니다만은 어 이제 그런 분야들에서의 또 경쟁력을 다시 한번 키우고 또 미국 시장이 중요한 것은 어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시국이라면 수출국의 다변화도 계속해서 좀 어 모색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지금 그런 어 시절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뭐 관세, 뭐 경제, 거래, 비즈니스 이런 것도 문제이지만 사실 트럼프는 동맹도 거래 대상으로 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그렇게 되면은 안보 지형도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 당장 이제 지금 종전 협상이 막 이르, 그 벌어질 것 같은데 그런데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된 종전 협상에 있어서 음.
네.
우크라이나는 물론이고 이유까지도 배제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모습이 보이니까 그러니까 도대체 미국의 동맹국, 트럼프, 트럼프의 동맹국이 이유냐 아니면 러시아냐 이런 것까지도 지금 헷갈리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그러게 말입니다. 잘못한 거는 지금 러시아인데 어떻게 보면 벌을 받는 게 우크라이나가 된 것 같은 상황이라서 너무 좀 안타깝습니다.
네네.
남일 같지도 않고요. 어, 특히 이제 분단을 경험하고 있는 우리로서는 정말 남일 같지 않은 지금 상황인데 트럼프 대통령은 뭐 본인이었으면 일어나지도 않을 전쟁이었다라는 얘기를 자주 했었고, 그리고 본인이 이제 집권, 재집권에 성공을 하면 뭐 이 전쟁은 스물네 시간 안에 끝낼 수 있다, 이제 이런 말도 굉장히 선거 기간 동안에 했었었는데, 뭐 이십사 시간은 좀 무리겠지만 어쨌든 이런 생각은 반드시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본인이어야만 이 전쟁을 끝낼 수가 있다.
이거는 소위 민주당 정부가 계속 이어졌으면 끝내지 못할 전쟁이다. 왜냐하면 나냐, 나야말로 어떻게 보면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이고 푸틴과 대화할 수 있는 정도의 어떤 능력이 된다라고 어, 그렇게 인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요컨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이 강대국과 강대국의 최고 지위에 있는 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지도자들끼리 말하자면 이것은 딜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인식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는 정말 정말 우크라이나 분들한테는 정말 외람된 표현으로 들리실 수 있겠지만 아직은 겸상할 지금 시, 수, 상황이 아니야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나랑 러시아가 빨리 이거를 수습을 하는 쪽으로 가닥을 맺고 우크라이나나 이유는 나중에 들어와, 거의 이런 식의 지금 관점인 것 같아서 당연히 우크라이나나 이유 입장에선 지금 반, 반론을 제기 안 할 수 없고 반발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인데, 아무튼 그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상황 인식이라고 하는 것은 속도전인 것 같습니다. 이것을 빨리, 예, 빨리 수습해야 되고 이것을 결정할 수 있는 거는 나 정도 되니까, 음.
속도전. 네네.
푸틴 정도 되니까 가능한 것처럼 이런 식의 지금 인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 그렇게 초강대국 지위에 대부분의 나라는 있지 않지 않습니까?
네네.
우리나라도 뭐 경제 대국이라 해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지금 좀 불안감을 키우는 것이죠. 예.
네네.
음.
뭐 러시아뿐만 아니고 지금 보면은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터인 가자 지구에 대해서도 논란이 자꾸 일어나고 있어요.
네. 네.
그 트럼프 생각은 팔레스타인 주민을 이주시키고 가자 지구를 미국이 장악한 다음에 휴양지로 만들겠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지 참신하다고 해야 될지 어떻습니까?
그 트럼프 대통령의 상황 인식이라는 것은 굉장히 현실적입니다.
현실적.
비즈니스맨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
네네. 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도 크림반도가 합병된 게 십사 년인데 지금 당신 우크라이나 쪽이 얘기하고 있는 십사 년 전의 상태로 돌아가자, 이거는 불가능이다. 불가능한 걸 자꾸 요구하는 것은 전쟁을 끝내지 않겠다는 얘기인 거냐라는 이제 이런 식의 해석이기 때문에 가자도 지금 가자 같은 곳에서 지난 뭐 그렇게 장기간 동안에 엄청난 그 물리적 충돌이 있었기 때문에 거의 뭐 칠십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 지금 그 건물이라든지 이런 인프라가 그 훼손이 됐다고 합니다. 그럼 이런 상태에서 이 가자 주민들이 계속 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재건을 하냐.
네네.
임파서블. 이 얘기를 하는 거죠. 물론 그 말을 그냥 뭐 트럼프 대통령은 본래 저렇게 말하는 사람이니까 라고 흘려 들을 만한 수준도 아닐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실은 정말 현실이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가 훼손된 상태에서 그럼 정말 어떻게 할 것인지.
음. 네네.
그러니까 요컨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트럼프 대통령은 굉장히 좀 황당무계한 얘기를 하는, 팍 던지면서 주변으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는 거죠.
음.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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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이런 뭔가 납득을 굳이 안 한다 하더라도 정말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심각하게 유럽이면 유럽의 당사국들이, 중동이면 중동의 당사국들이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이 리조트 건설하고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뭐 굉장히 비현실적인 얘기겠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시에 어, 트럼프 대통령이 던지고 있는 어떤 굉장히 근원적인 질문에 대해서는 어, 고민하는 어, 필요가 또 있다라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은 안보하면 우리나라가 가장 중요하고도 민감하게 생각해야 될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이런 트럼프 대통령 치하 하에서 앞으로 사 년 더 남았는데 우리나라는 안보 방위 이런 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음. 그래서 이게 참 우리의 지금 딜레마입니다. 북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북한 비핵화에 대해서 지금 여러 그래도 우려하는 거에 비해서는 단어들이 나오는 것들이 이제 보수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당장은 저희가 지금 우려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괜찮은 상황인 것처럼 보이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의 상황 인식이라는 거는 자꾸 비현실적인 걸 얘기하지 말라는 얘기인 거기 때문에, 그러면 북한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미 핵폭탄을 갖고 있고 일정 정도의 지금 딜리버리 그 어, 수단을 가지고 있고 이걸 어, 투발할 수 있는 수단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 현실을 놓고 어떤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해결을 하려고 할 것이냐라고 하는 점에서 어, 우리하고 어떻게 보면 좀 근원적인 시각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최대한 이 그 인식의 차이를 좁혀가고 어, 우리가 패싱되지 않게 해야 되는 것이 지금 우리에게 굉장히 지금 관건이라서, 우리도 우리지만 뭐 당장 옆에 이제 일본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유럽 국가들도 마찬가지고 글로벌 사우스 국가들 중에서도 이 특히 핵무기의 비핵, 어, 비확산에 대해서는 심각하게 생각하는 국가들이 많기 때문에 저 어떤 협동력을 어, 더 강화할 그런 필요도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폭풍처럼 몰아친 트럼프의 한 달, 임은정 공주대학교 국제학부 교수님과 되짚어 보았습니다. 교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